닷닷 프로젝트는 이에스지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기술을 결합해서 시각장애인을 포함한 모든 고객들이 편리한 편의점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편의점에서 가장 불편함을 겪는 고객인 시각장애인에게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하기 위한 사회적 책임을 프로젝트에 반영하고자 했습니다.
이에스지 활동 자체가 좀 오래 전부터 boom up돼서 이렇게 다양한 활동들이 이어져 왔지만 계속적인 트렌드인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컨셉을 잡은 닷닷이라는 개념처럼 장애인한테 얼마나 쉽게 편리하게 와닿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작지만 좀 더 활용성을 높이는 트렌드를 찾아가는 게 저희들 디자이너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영역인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번에 컨셉이나 방향 자체가 제대로 잡았는데 조금만 저희들이 힘으로써 사용자가 좀 더 저희들 통해서 좀 편리해졌으면 좋겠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리도 필요하지만 연구가 더 필요한 분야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런 프로젝트를 통해서 학생들을 만나서 이 친구들이 좀 프로젝트를 진행해 나가는 모습들을 보니까 특히 하나의 어떤 문제점을 발견하면 그걸 해결하려고 끊임없이 파고드는 모습들이 굉장히 감회가 새롭게 받아들여졌습니다.
학생 디자이너들은 아무래도 좋은 아이디어라던가 도전적인 부분이 있지만 또 실무적인 부분에서 지식이 부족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또 구체화를 시키는 데 있어서도 어려움이 있고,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이제 교수님 그리고 기업 담당자분께서 되게 풍부한 실무 경험과 노하우를 전수해 주시면서 그 프로젝트를 잘 구체화시킬 수 있었다는 점에서 되게 좋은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올해가 이제 삼 년차 들어오는데 처음에 일, 이, 삼 회 오는 과정에서 계속 프로세스가 바뀌어요. 바뀌는 게 귀찮을 수는 있는데 굉장히 질적으로 향상된 바뀜이었다. 그 다음에 이런 거 인터뷰할 때마다 굉장히 감사한 게 아이들이 그만큼 우리 멘토나 기업은 힘든데 학생들한테는 배움의 지식이 굉장히 커지는 그 역효과가 좀 있더라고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좀 이 진행이 돼서 학생들한테 굉장히 큰 사회 모델로서 발전이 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그 생각입니다.
물 위에 떠 있는 오리라는 문장입니다. 보기에는 저희가 차분하고 조용한데 물 안에서는 되게 열심히 헤엄치는, 열심히 작업하는 오리 같다고 해가지고 그 말이 뭔가 저희 팀을 표현을 하는 말 같아서 물 위에 떠 있는 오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일단 시각장애인을 타겟으로 하는 만큼 시각장애인의 편의 개선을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사회적 약자의 소외를 극복하고 지에스 리테일과 어, 모두를 위한 편의점을 만들어가고 모두를 위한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가장 첫 발자취가 됐으면 합니다.
상품에 대해서 제품명 같은 경우 점자로 인식할 수 있지만 사실 영양 정보나 상품의 부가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잘 알 수가 없는데 저희는 그런 것까지 고려를 했기 때문에 실제로 그게 나아가서 비시각장애인이나 시각장애인 모두 구매를 할 때 구매 여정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네, 기업과의 협업을 통해서 피드백을 받으니까 좀 더 실무적으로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뭔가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편의점을 방문을 한 시각장애인 분들 중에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을 하고 싶지만 부끄럽거나 되게 부담스러워가지고 그런 점을 실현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 무인 편의점이지만 청각적인 도움이나 에이아이를 활용한 키오스크를 이용해가지고 시각장애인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무인 편의점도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시각장애인 입장에서 제품을 구매할 때 제품의 이제 이름이나 가격 같은 부분이나 가격의 총액을 잘 모른다는 문제점이 있었어요. 그런 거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장바구니에 넣으면 그런 걸 에이아이로 알려주는 시스템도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굉장히 뛰어난 친구들인 것 같아요. 뭔가를 기획하고 그거를 해결해 나가고 디자인으로 구현해 나가는 그런 과정들이 굉장히 실력이 뛰어난 학생들이 아닐까 싶고, 그래서 이 친구들이 앞으로 어떻게 성장할지 더 관심이 가는 바이고.
점수를 준다라면 백 점 만점에 저는 한 백이십 점 주고 싶어요. 백 점은 기본인데 이십 점이라는 거는 어, 학생들 입장에서 기본 이상으로 또 기업에서는 기대 이상으로 너무 잘해 주셔서 기업에 그렇게 도와주고 협조해 주는 게 굉장히 감사하다고 마지막으로 좀 전해주고 싶습니다.